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짠! 최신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Cheers. 여러분들 오늘 할 게 무엇이냐? 자, 바로 명상님이 마이 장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 명상님이 야스오를 합니다. 그리고 저 포함해서 명상님 외 팀들은 4쉴드 조합을 할 거예요. 오로지 금명상님이 혼자 쉴드를 받아가지고 하드 캐리하는 협곡의 완전한 검객, 삭삭삭 검객이 되어야 하는 그런 조합입니다. 명상님 본인이 혼자 하드 캐리해야 하는 조합인데 어떠십니까? 아이들. <laughs> 형님의 마이 검과 야스오의 검은 다를 게 없잖아요. 그저 검 그 자체. 갑시다 형님. 지수님 만원원 감사합니다.
자기 관리하는 남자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면 자기 관리 열심히 해야죠. 지금 금명상과 사실드 아이들 여러분들. 이거? 좋아, 좋아요 여러분들. 네, 상대 W 돌아오고 예측해서 우리 명상님이 반드시 킬을 먹고 캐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르블랑을 억제시켜놔야 돼요 여러분들. 르블랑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놔야 합니다. 지금 야스오 미러전이 하필 여기서 또 야스오 미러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러면 정글이 누가 더 많이 오냐 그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가자. 금소를 캐리해주기 위해 가자. 아! 잠깐만, 이거 곤란한데? 아, 명소가 <laughs> 명소가 터졌습니다. 명소가 터졌어요. <laughs> 명소의 검이 지금 저 긴 칼날이 지금 나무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다가 이제 말랑말랑한 스펀지 콩까지 돼버리면 상대한테 이제 칼질을 해도 안 아픈 순간이 오거든요 여러분들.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 음파가 갈 길을 잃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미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 보니까. 자, 금수! 아! 자, 금수가 또 죽는! 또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금수가 터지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근데 내가 최대한 케어해주자. 자, 금수 지금! 지금 다른 검사한테 금수 맞고 있어요 여러분들. 도망가자. 일단 가자. 쟤 좀 잘한다. 일단은 가자. 좀 잘하는구나. 아닌가? 저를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암묵적으로 저를 부르고 있는 게 지금 보입니다. 바로 가야죠 이거. 대박. 뭐야? 명소님? 저 말을 왜? 오, 하지만 와드 방어 해주면서 슬로우 묻혀주고요. 자, 빨리 키드쌤. 와, 여러분들. 자, 일단 명소 110. 자, 아무리 야스오는 데스가 많다고 하더라도 1kill을 먹으면 그때부터 굉장히 파워가 세지기 때문에 금수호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어? 솔로 킬? 여러분들 금수호의 칼날이 무뎌지고 있습니다. 검이 점점 물렁물렁해지고 있어요 진짜로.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는 사실대예요. 후반에 한 템을 믿어야 돼. 자, 금수호! 금수호!
금수호! 지금 명상이 신났어요, 여러분들. 칼 흩날리고. 아, 감사합니다. 빡빡이시다고. 아, 형님 무슨 말씀을요. 당연히 와야죠. 형님이 금수호인데. Cheers. 자, 이제 카르마 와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자, 여기서 당하고 있지만 카르마가 오고 뒤에 야스오가 옵니다. 자, 금수호 등장! 자, 흩날려라 금수호! 그의 칼날이 여러분들 잡았고 금수호가 갑니다. 자, 들어가서 잡았어요. 더블 킬. 자, 그리고 상대는 그냥 물렁물렁 검사일 뿐이에요. 금수호 등장! 자, 금수호! 금수호! 여러분들 5, 3, 2. 금수호가 해내고 있어요. 아, 사실 여러분들 금명상님이 이제 마이 장인이거든요. 마이라는 노란 칼, 그 옐로우 소드로 이제 협곡을 지배했는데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저 기나긴 검으로, 사이언스 소드로 이 협곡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532 여러분들 이제 과학 아니에요. 살아났어요. 아이고야, 이러면 살짝 좀 과학이 되긴 하는데 뭐 532면 여러분들 괜찮죠. 야스오는 중요한 건 데스보다 킬을 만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와드방. 어? 야, 뭐야, 깜짝이야. 왜 안 돼요? 깜짝 놀랐네. 아, 뒤에 검사가요, 검사. 이거 빼야지, 빼. 우리 금수호 아니에요. 우리 수호 아닙니다. 우리 수호 아니에요. 우리 수호 아니거든요. 근데? 어? 야스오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수호 아니에요. 우리 명사님 수호 아니거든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적장에 목을 따로. 자, 금수호가 칼날을 타고 금수호가 바람! 아, 오케이. 목을 딴 게 아니라 이제 바람을 날렸죠. 그냥 가라. 우이, 오이 이런 느낌으로. 이거 설마 역전 가나요, 정말로? 자, 지금 우리 전부 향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거 뭐 완전 초대박인데. 금수호가 여러분들 들어가서 학살 중입니다. 자, 검사, 아이고, 들어갑니다. 퇴근합니다, 형님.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너무 무리했다. <laughs> 여러분 흥분할 만하죠. 야스키 잘 먹었으면. 지금 위치가 안 걸리는 위치라서 이거 먹으면 대박. 초대박, 여러분들. 됐어, 먹었어, 먹었어. 아이, 바트 괜찮아요. 아이, 더블 킬 좋아요. 네, 명상님이 캐리해줄 거예요. 명상님을 위한 조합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의 야스오가 여러분들, 자, 진정한 야스오로 거듭나고 있어요. 아, bottom에 쓰기 아까운데. 어? 자, 명수가 여러분들 저 구출해주러 와요? 여기, 여기! 명수! 명수가! 2인공, 2인공! 자, 명수 가란! 수로카, 수로카, 수로카! 명수가! 흩날리고! 명수! 더블 킬! 보여준다. 내가 이 협곡의 대검사, 이 협곡의 칼날 금수호다. 난 마이만 잘하는 게 아니야. 자, 금수호가 다시 등장해서, 자, 야스오! 내가 흩날린다! 야스오의 검무가 여러분들 전면으로 바람 피했고, 난 전령 소환하고? 자, 다시 다시 들어가요. 베인이 왔지만 나는 이 협곡의 검사고 쉴드 조합이다. 가랏 야스오. 아이고 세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밀어요. 이게 중요하죠. 한 번 더 박치기 let's go. 자, 금수. 아이고 죽었다. 자, 이때 가야 돼요. 이때 라인 밀기 때문에 여러분 괜찮죠? Good good. 고속도로 very nice. 자, 미드라인 밀고 있고 여러분 좋습니다. 야스오님이 지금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저희가 프로 있어요. 한 번 더 박치기. 완전 초대박. 제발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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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라. 몸통 박치기. Good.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보는 미드 모여 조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스오가 4쉴드라서 쉴드랑 엄청나요 지금. 자, 더블 킬. 자, 트리플 킬. 전 막아줘야 돼요 여러분. 전 막아줘야 돼요. 전 막아줘야 돼요. 자, 지금 금수호가 여러분들 해내고 있어요. 자, 저는 여러분들 막아야 됩니다. 자, 억제기 파괴 있다. 억제기 파괴. 지금. 잠깐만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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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저는 여러분들 이 친구 좀 놀고 있을게요. 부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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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한다. 메롱. 아, 저거 맞아. 난 죽어도 돼. 왜냐, 미드가 해줄. Cheers라고요? 오케이. 이 상황도 웃을 수 있는 긍정의 성실을 냅시다. <laughs> Cheers. 맞아. 이니크 왜? 이게 바로 여러분들 쉴드 조합의 힘이죠. 자, 그럼 금수호가 여러분들 더블 킬. 자, 금수호가 여러분들 해주고 있어요. 자, 초반에 그렇게 눈물나게 막았지만 해주고 있습니다. 자, 금명상이 아니라 여러분들 금바람이었어요. 금바람. 자, 칼날로 들어가서. 자, 근데 명상님? 명수호님, 명상씨, 너 일로와. 일로와, 이그, 왜? 자, 야스오의 앞전면? 바로, 자, 경기가, 다리우스가 오긴 와요. 자, 금수호가, 아, 이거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야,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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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돼요. 금수호가 죽으면 우리는 끝납니다. 우리 여러분들 금수호가 희망이에요. 금수호가 죽으면 안 돼요. 연습, 연습. 오케이. 가자. 소시, 집으로. 베인만 자르면 명수호 가자! 자, 이거 경기가, 자, 완전 초대박! 미드 가자. 너 일로 와! 무빙! 어이? 장막으로 막았어요, 명수호! 끝내는 게 낫지 않나, 명수씨? 명수씨 너무 딸피 이용 아니에요, 명수씨? 아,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딸피. 아, 잠깐만. 아, 끝내기 좀 아쉬운데? 손님 합시다. 손님, come on.
아, 끝났네. 그래도 승리. 네. 솔직히 여러분들 <laughs> 초반에 터졌을 때 못 이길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니, 명선이 1레벨에서 쏠게 따기를 못 이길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이게 쉴드 조합이 무섭긴 해요, 여러분들. 진짜 안 죽어. 좀비 조합이야. 와, 39997 여러분들. 3997에. 와, 우리 팀 전체 합친 거보다 한 5, 6천 더 많이 넣었어요. 와, 대박. 쇼대박. 아, 일단은 우리 명선님 게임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팀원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마지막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어보주세요. 1, 2, 3, Cheers.